네, 오늘은 어, 오뎅하고 이거 꽈리고추를 이용해서 어, 매콤한 오뎅 볶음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 이거는 씻어가지고 어, 미리 뚫고 나서 구멍을 뚫고 씻으면 여기 물이 들어가니까 씻고 나서 제가 어, 이쑤시개로 이게 세 개씩 네 개씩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어, 씻고 나서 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뎅인데요. 오뎅은 이렇게 길게 좀 썰어 놨어요. 네, 이거는 오뎅에 기름이 튀긴 거잖아요. 그래서 음, 기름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뜨거운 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샤워를 한번 시키겠습니다. 골고루 이렇게 샤워 시키면 돼요. 끓는 물에 데쳐내도 되는데요. 데치면은 또 오뎅에 그 저 맛있는 성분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한번 시키고요. 음, 샤워하고 나서 찬물로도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부어주겠습니다. 네, 빨간 고추 한 개는 어, 이렇게 나중에 모양 내기 위해서 얇게 이렇게 썰어 놓겠습니다. 네, 대파 흰 부분 쪽으로 조금 썰어 두겠습니다. 양념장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우선 진간장이 어, 이거 숟가락, 밥숟가락으로 세 개 들어갑니다. 하나, 둘, 네, 세 개 들어가고요. 굴소스가 하나 들어갑니다. 굴소스 하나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맛술이 한 스푼 들어갑니다. 맛술, 맛, 맛술 한 스푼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후추도 조금 넣겠습니다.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어 두고요. 나중에 마늘장을 부을 겁니다. 일단 어, 팬에 식용유를 좀 두르고요. 그 다음에 어, 마늘을 먼저 볶습니다. 마늘하고, 마늘 볶을 때는 불을 좀 많이 줄여 주셔야 돼요. 네, 마늘은 잘 타기 때문에 불을 많이 줄여서 하셔야 되고요. 파하고 마늘 볶아서 향을 냅니다. 근데 이게 그냥 탈 경우는 약간 들어서 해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 바로 꽈리고추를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꽈리 아까 구멍 낸 거죠? 이걸 한번 볶아 볼게요. 이걸 볶을 때는 어, 꽈리도 여기 양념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뿌리겠습니다. 한 두 꼬집 정도. 한 꼬집이 이렇게 된 게 한 꼬집이거든요. 한 두 꼬집 정도 한번 뿌려 볼게요.
꽈리가 숨이 잘 안 죽을 때가 있어요. 이때는 물을 생수를 한 스푼 붓고 하시면은 숨이 잘 죽어요. 또 기름을 자꾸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생수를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조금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좀 두시고요. 뚜껑은 덮으시면 색깔이 좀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뚜껑 안 덮고 이렇게 숨을 조금 죽입니다. 네, 그 다음에 오뎅 볶-, 넣겠습니다. 오뎅 넣을 때는 불을 약간만 조금만 더 키워주세요. 네, 오뎅에 아까 식용유도 좀 뿌렸잖아요. 넉넉하게. 그래서 어느 정도 코팅이 되면은 이걸 한쪽으로 밀어놓고요. 어, 양념장을, 어, 끓이겠습니다. 드러내놓고 하면 또 번거로우니까요. 그냥 한쪽 면에다 할게요. 그리고 불은 좀 이쪽으로 집중되게 해놓고요. 양념장을 한번 넣겠습니다. 양념장이 끓도록 좀 둡니다. 양념장이 끓죠? 그때 이제 같이 볶아줍니다. 네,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 한 테이블. 그리고, 어, 올리고당을 한 두 스푼 정도 넣을게요. 이때, 어, 빨간, 빨간 고추도 넣겠습니다. 아까 빨간 고추 썰어 놨잖아요. 이것도 같이 넣을게요. 네, 여기에, 어, 참기름을 조금 뿌리겠습니다. 참기름을 조금 뿌려주고요. 통깨 뿌리겠습니다.
네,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올리고당이 한 이걸로 어, 밥숟가락이죠. 이걸로 재어서 세 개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재어서 세 개 들어갔는데요. 음, 뭐 각자 뭐 더 넣고 싶은 사람 더 넣고 그렇게 해주세요. 일단은 세 개 넣고 간장도 어, 세 개 들어갔는데, 음, 그리고 이제 고추는 미리 하면서 좀 소금을 좀 뿌렸잖아요. 간장을 제가 세 개 넣었는데, 음, 뭐 자기가 좀 싱겁게 먹고 싶은 분은 한 두 개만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네, 꽈리고추 오뎅 볶음 완성이 됐어요. 어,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